안녕하세요. 세종삼촌입니다. 일요일인데도 이렇게 한 푼을 벌겠다고 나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론을 저번 주에 한 다섯 번을 찍었어요. 다섯 번을 찍어서 아, 좋은 토지가 있어가지고 내보내려고 그랬는데 요즘 세종에 그래도 조금씩 바람이 부는 것 같아요. 요쪽, 요쪽에 있는 토지를 찍어갖고 왔는데 찍어갖고 왔더니 그 전날 계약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못 내보내고, 다른 쪽의 토지도 찍어갖고 왔는데 아, 제가 생각할 때 저희 토지에 비해 썩 저렴한 것 같지가 않아서 못 내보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토지는 바로 이쪽 장군면 도계리라고 하는 데 있는데, 이 세종이 가운데 보시면 행복도시가 있고 이쪽으로 장군면이 있어요. 장군면이 제일 넓게 제일 많이 세종시 행복도시랑 바로 인접해 있죠. 그래서 토지 가격도 상당합니다. 자, 그럼 지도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도를 보시면 장군면 도계리라고 하는 데는 세종정청사에서 오시면 이쪽 도로죠 타고 오시면 한 오 분 정도 걸리고, 서세종 아이씨에서도 오시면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어요. 세종시죠. 세종시면서 정부 종합청사 세종시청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땅 한번 위치를 볼까요? 요 국도를 타고 오시면 가는 게 공주에서 서세종 가는 길인데 바로 오 분 정도 오시면 요 토지입니다. 요 토지, 요 토지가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인데 삼백 평이 좀 넘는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주위에 원룸도 많이 있고 어, 전원주택도 많이 있고 상가들도 좀 간간히 있습니다. 뭘 해도 되는 토지죠. 제 친구가 그 뭡니까 건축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원룸을 지으려면 삼백만 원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건축비가 육백만 원, 칠백만 원 들고, 아, 분양을 할 때 천만 원 정도 하니까 그 정도 되는 게 마땅하다 얘기를 하시는데, 이 도계리나 봉안리가 이쪽입니다. 봉안리 이쪽에는 그럴 만한 토지가 없어요. 다 보시면 칠백, 팔백 도로에 걸쳐 있으면 그렇게 하고, 속에 있는 것도 다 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요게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토지 바로 앞에 대지가 있는데 대지가 있는데 요 대지죠. 저희 토지가 이쪽이고 요 대지도 평당 오백만 원입니다. 이백 평인데 이건 삼백 평이고요. 자, 그럼 한번 여기다 뭘 해야 되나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뭘 해도 괜찮은 토지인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세대 주택이나 원룸, 투룸 같은 걸 고급스럽게 지시면 좀 가성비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봉안이나 도계리나 이쪽에 원룸이 많이 있습니다만 어, 공급이 좀 부족해요. 괜찮을 것 같고, 여기는 아주 큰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어, 전원주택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울리고 앞에 실개천도 있어가지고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어울리는 건 제가 볼 때 이렇게 카페나 커피숍, 전문식당 같은 경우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문식당이라고 해서 사진을 뽑아놨는데 전문식당 중에서도 전문식당은 봤습니다만 북한 식당 같네요. <laughs> 아, 뭐 북한 식당이면 어떻습니까? 전문식당이면 되죠. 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물론 뭐 더 잘 알겠지만 이런 업종이 그래도 여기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주위에 땅값 한번 볼까요? 저희가 요 토지죠. 요 토지가 삼백이십삼 평, 평당 삼백만 원이니까 계산해 보시면 나오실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대지입니다. 대지인데 요것도 제가 갖고 있고 유튜브에 한번 내보려고 하는데 이백육 평 평당 오백만 원 정도 하니까 팔억 정도 가는 게 바로 요 토지입니다. 이 근처 보시면 여기 자동차 검사소도 있고 운전면허 학원도 있어요. 학원도 있고 상당히 많은 업종이 몰리는 곳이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도계리라고 하는 데입니다. 토지 현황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세종시 장기면 도계리라고 하는 데에 있고 매매입니다. 용도구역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용도구역은 계획관리구역이에요. 계획관리구역 중에서도 지구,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되어 있고 성장관리 계획이 수립되어 있습니다. 요 두 개에 대해서는 잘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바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게 공인중개사의 공법에 나오는 건데 배울 때는 힘들었는데 아, 중개업을 하니까 많은 소용이 있더라고요. 면적은 삼백이십삼 평이고 가격은 삼백만 원씩 하니까 팔억 칠천이백만 원 나오는 토지입니다. 자, 그럼 성장관리구역하고 지구단위계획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위에 있는 법적 지위는 다 보시면 다 아실 것 같고, 대상도 보시면 향후 개발 가능 지역이 성장관리계획에 속해 있는 지역이고, 기존 시가지 등 아, 개발 지역이 지구단위 계획으로 설립되어 있는 지역인데, 여기부터가 중요합니다. 계획 내용이 성장관리계획은 최소화, 최소화, 어, 아주, 어, 적게 설정을 하고, 지구단위 계획은 구체적이고 포괄적으로 예, 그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틀리죠? 성장관리계획은 저희가 계획관리계획이니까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일반 계획관리는 사십 퍼센트죠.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되어 있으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상당한 이점이죠. 용적률도 계획관리구역이 백 퍼센트인데 성장관리계획이 수립, 수립되어 있으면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건물을 올릴 수가 있어요. 얼마나 많은 특혜입니까? 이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죠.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지역은 세종시 바로 인근에 있는, 어, 봉안이나 도계리 쪽밖에 없습니다. 어, 지구단위 계획도 건폐율이 비도시입니다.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 정도 완화되고, 도시지역에서는 차등해서 적용하기 때문에 이건 한번 시도 조례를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 한번 설명드릴게요.